근데 이제 나 집 나갈 일 없겠지?
뭐?
어?
어?
이제 나 또 다시 또 집 나갈 일 없겠지?
자다가 왜 엄청 떠들고 난리야?
아니 그냥 그러려면 아, 저 침대 갖고 오고 싶어.
야, 이거 매트리스 갖다 버리라 그랬잖아.
뭔 매트리스?
이거
근데 왜 지금 왜 나한테 그래?
갑자기 집 나갈 얘기를 왜 빨리 침대 갖다, 갖다 버리고 매트리스만 사.
꿈속에서 막 되게 짬뽕 먹고 싶었는데 못, 못 먹는 꿈을 꿨어. 그래, 일단 좀 빨리 짬뽕 좀 먹고 오자. 어? 응. 아. 짬뽕 하나 먹고 와서 시작해야지.
아, 나 오늘 세 시간밖에 못 잤는데. 아, 그럼 저 오빠한테 운전면허학원 데려다 달라고 하면 되겠다. 아, 오늘은 그거 도로주행 그거 날짜만 연습 날짜 그거 해주시는 거 스케줄만 잡으러 가는 거예요.
어제 그쵸? 네, 오늘, 오늘 안전운전 잘할게요. 가끔 오토바이 타고 막 이런 게 낭만이 있어. 근데 아무래도 여수 가서 오토바이 갖고 와야겠다.
그래.
어, 때려. 음.
조금만 더.
아. 어, 빨대 꼽지 마. 상남자들은 이런 거 빨대를 안 먹어. 아.
아, 근데 진짜 춥다.
근데 이 차가 내가 봤을 때 위례에 딱 한 세 대인가 네 대 있어.
오빠 내릴 거야?
아니, 그러니까 나, 나는 좀 있을 테니까 잘 그 등록하고 와. 운전면허 학원 오랜만에 여기 어떻게 생겼나 한번 잘 봐야겠다. 저기 학원 다닐 때 보면은 저런 T자 들어가고 뭐하고 하는 거 뭐 어디 저기 어느 부분 보였을 때 어 이거를 한번 세 번 틀고 어디서 풀고 뭐하고 막 그런 거 하나하나 막 다 가르쳐주고 그랬었는데, 진짜 이제 오래된 학원은 막 저런 거 베르나 어? 해갖고 완전 똥차. 여기는 이제 이종 소형 이제 오토바이 이런 것도 있네. 쇼카 타고 하려면은 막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, 이게 백이십 넘어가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이종 소형으로 가야 되잖아. 뭐 몇, 몇 번 했는데? 다섯 번? 왜, 왜 다섯 번밖에 안 해? 어? 한 번에 얼만데? 어? 한 번 두 시간씩 받는데 육만 천 원이야? 알았어, 나 여기서 일하고 있을 테니까 여기서 좀 과일하면서 좀 해. 음, 큰 거 복숭아 너무 맛있게.
아, 여러분들 저 갈게요.
음, 음, 지훈이랑 잘 놀아. 아, 어? 아, 왜 그래?
아이씨.
아야. 여러분들 깨끗이 이제 좀 잘 씻고 왔어요. 예? 음. 그러면은 오늘은 여러분들 좀 빠르게 가자 가자. 오늘 저 연맹 뭐 자원들 안 쓰고 많이 다들 모아놨겠지? 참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? 이게 맞잖아. <laughs> 코노바리부터 일단 이렇게 좀 잘 채운 다음에 일어나야겠네. <laughs> 아, 힌트 보면 또 존나 쉽구나 이게. 그리고 이, 아! 야, 뭐야! 이거 늦게 맞췄다고 씨부레 게임 나가라는 거야 뭐야? 아따, 집중해서 지금 한참 맞추고 있는데 이거 어, 왜 이래? 아이씨, 와, 튕겨줘서 이거 다시 해야 되네. 아이씨. 아, 응, 야, 그래, 어, 어, 갈게. 빨리들 자라. 응, 음, 어, 갈게. 가자. 우리 집에 애기들은 뭐하고 있을까? 재훈이 잘까 안 잘까 모르겠네. 어, 재훈이 안 잔다. 아빠 왔어요.
<laughs> 아빠 기다렸어요. 선물 언박싱 하려고.
재훈아, 아빠 왔어요. 선물이 여기 안에 이렇게 가득 있네.
누구, 누군지도 오빠 잘 봐야 돼. 얘는 언박싱 같이 해. 언박싱.
일로와. 아니, 근데 원래 선물은 여러분들 막 이렇게 막 좋은 거 막 이렇게 막 어, 주는 거 아니야. 와, 선물 이렇게 많이 받았어.
지은아, 친구들이 뭐 줬나 보자.
재훈아, 이거 봐봐. 친구들이 뭐 줬나 보자. 재훈이 이거 갖고 아주 한참 재밌게 아주 잘 놀겠다. 재훈이 찾으러 가보자. 우리 재훈이 어디서 뭐하나. 우리 재훈이 뭐해요? 거기 방에 들어가서. 아이고, 의자에 앉아서 놀고 있어요. <laughs> 거기 재훈이 집이야? 재훈이 텐트야? <laughs> 음, 문 좀 열어보란께. 아빠야. 여기 있네. 저는 아빠도, 아빠도 들어갈 거야.
어? 여기 아빠도 여기 집 들어갈 거예요. 음, 아빠도 여기 들어갈래요. 아빠도. <laughs> 아, 어디 가요? 재현아, 어디 가? <laughs> 아빠랑 여기 와서 빨리 어, 집에서 여기서 코 자자.
아빠가 좀 놀아주니까 너무 갑자기 들이대?
음, 재현아 일로 와. 어.
재윤아.
자, 여러분들 이제 좀 뭐 한잔 합시다. 음, 아이가 원래 이렇게 앉아있고 하면 의자 뒤에 와서 원래 많이 그래. 자, 얘들 한잔하자. 음.
음, 음. 그냥 막 생으로 잡, 잡숴요?
음.
생으로 막 잡수네요.
아까 많이 받았잖아. 음.
그래, 재윤이야. 어.
아니 그래. 근데 또 술 먹는데 좀 애를 왜 저렇게 혼자 노냐.
어, 근데 오빠가 되게 예- 오늘 예민 반응을
괜히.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막 괜히 저런 소리 들으면 짜증나잖아. 어?
같이 짜증 나긴 하지요.
그래, 그럼 빨리 누구 한 명 해서 어떻게 애를 빨리.
지금 잘 때가 아닌데 어떻게 재워.
그래, 그럼 좀 네가 가서 좀 놀아주든가. 아, 아무튼 여러분들 요것만 빨리 먹고 빨리 들어가 자자. 아, 그냥 뭐 이대로 술 먹기도 뭐하고 여러분들. 어, 분위기도 자꾸 어? 어, 뭐가 이게 어떻게 분위기도 아니고. 응? 어. 좀, 아, 이렇게 어우, 진짜 심장이 터질 것 같네. 빨리 애랑 해서 빨리 자. 어? 재현아. 아이고, 우리 애기 어디가? 아이고, 비계에다가 이렇게 하고, 어, 만화 보고 하니까 재밌어? 아이고, 머리 좀 이쁘게 다시 묶어야겠다, 그치? 잠깐. 뭐?
운동화 가져왔어?
뭐?
운동화.
차에 있어, 차에. 차에서 갖고 올라오면 되지. 근데 이게 좀 너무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요 지트콤 이것도 진짜 가끔 가다 해야지. 어. 너무 이렇게 또 자주 하고 해도 여러분들 또, 또 그것도 그래. 오우, 근데 이제 밤에는 이제 진짜 춥네. 그러니까 어, 재훈이랑은 이제 더 친해지고 이러려면은 음, 계속 이렇게 봐야 돼. 음. 아빠가 이렇게 들어줄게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빨리 일로 와. 이렇게 누워서. 음. 재현아, 또 밖에 나가면 어떡해. 좀 엄마 앞에 가서 자. 아, 자, 자. 음, 자, 자. 어.
음. 아, 좀, 좀 일어났어, 좀.
오빠 왜 여기서 자? 응?
아, 어제 그냥 좀 또, 재훈이, 재훈이 재우려다가 여기서 잤잖아. 재훈이 재우고.
나, 나 저방 너무 답답해. 코 봐.
아, 재훈이 왜 이렇게 좀 자다가 깼어?
네.
왜 이렇게 잠이 없어, 재훈아. 응? 잠이 없어. 얼마 여러분들 자지도 못했잖아. 이 커튼은 여러분들 방송된 거, 아, 다 지금 안 보이니까. 음.
커튼 치고 자, 오빠.
아이, 아이, 알았어. 신경 쓰지 마.
뭘 신경 쓰지 마.
아, 여러분들, 저 조금, 조금만 더 자자. 아, 오늘은 조금 피곤해서 좀 일찍 자려고 왔다가. 아, 음, 뭐해?
재윤아.
음.